야, 이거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네요, 얘. 이게 원거리로 잡을 때는 안 맞고도 쉽게 잡았는데 이걸로 잡으려니까 생각보다 개빡세네. 2만씩 박혀도 왜 이렇게 다른 티가 안 나지? 3분의 1 다르면 2페이지고 뾰족 뾰족 뾰족. 아, 저거는 벽으로 유도해놔야 되는 것 같은데? 아우, 텔포 쿨이. 와, 씨. 개빡세네. 아, 이거 위치 유도 잘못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아직도 반피를 못 갔네요. 그러니까 분명히 얘가 이렇게 멍청하게 따라올 때 그냥 피하면서 대충 갈기면 죽었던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시도해볼까? 이렇게 잡으면 언젠가는 잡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얘 패턴 이상하게 해서 꼬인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운석 낙하만 맞추면 언젠가는 죽을 것 같죠. 다른 패턴 더 안 나오면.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
어? 갑자기 이상한 패턴을 쓰네? 아씨, 삑사리 났네? 왜 갑자기 똑똑한 척 하지, 이 새끼? 안 똑똑했는데? 와, 이렇게 베고 들어온다고? 저건 피하지도 못하는 건데, 저렇게 들어오면? 가시 유도를 끝으로 해놔야 되는데. 와, 너무 아프다. 여기다가, 오씨. 아, 그래요? 근데 서면 공격을 하던데? 나는 딜타임을 내가 날려버린 건가? 어, 그러네? 아, 그랬구나. 왜 이런 딜타임이 있었던 거지? 말 듣고 알았습니다. 아니, 이랬으면 아까 진작 피 다 뺐겠는데? 얘 바보 되는 건가요? 패턴에 좀 문제가 있어서? 와우, 잠깐 마우스에서 손 놓고 있었는데 새끼 존나 양아치 같은 놈이 은근히 가만히 있는 척 하더니 때리네. 뭐 이러면 리암도 쉽게 잡을 것 같네요. 리암 잘 가고. 우와, 뭐야 이거. 이제 갈 때 됐잖아. 한 대 남았는데. 좀 가라 이 자식아. 그러게요. 얘 되게 편했네. 나 몰랐는데.